있을까요?
저한테는 한국이 딱 맞는 나라였어요, 사실은. 한국의 그 전화 국제 코드도 82잖아요. 딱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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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부러 그런 거예요?
네.
일부러 그런 거 아니지?
만약에 한국에서 만약에 82가 국제 코드 아니었으면 한국한테 딱 맞는 코드가 뭐일 것 같아요?
모르겠는데.
82 아니었으면 8585.
바로
바로. <laughs> 바로.
한국하고 해외 다른 나라의 문화의 큰 차이가 뭐냐면 한국은 내외 문화예요. 다른 나라에는 외내 문화예요. 내외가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타일러님 이거 하세요. 그럼 한국이면 네 이렇게 하죠.
아, 네.
나중에 머릿속에는 왜? 이거 왜 해야지?
아, 맞아.
하지만 다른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타일러 이거 하세요. 그럼 바로 질문이 왜?
왜? <laughs> 맞아요.
그 다음에 네 하는 거예요.
진짜 맞는 말이네요. 바삭한 한글 과자의 소리처럼.
솔직하고 다양한 이야기들이 터져나오는 수다, 빠삭한 수다의 MC를 맡은 니디.
그리고 타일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진짜 맛있는 시간이 될 겁니다.
오늘 게스트는 저랑 좀 비슷한 점이 엄청 많은 분인데 바로 모셔볼까요?
좋습니다.
나와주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등장하실 때부터 에너지가 넘치시는데요.
역시 춤의 나라. <laughs>
그러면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판교 판씨 판카즈입니다. 저는 한국에 온 지 20년 되었고요. 제가 2004년에 인도에서 IIT 학사를 마치고 삼성 장학생으로 운이 좋게 이제 2004년에 오게 되었는데요. 서울대 학교에 석사를 마치고 삼성전자에서 이제 개발 업무를 하게 되었어요. 제가 삼성전자 있을 때는 작은 역사 만든 게 있어요.
오,
처음 외국인이 해외 MBA로 갈 수 있는 기회 받았어요. 그래서 원래 해외 MBA를 이제 한국인만이 가시는데 제가 외국인으로서 처음 그 기회를 받게 됐어요.
삼성전자에서
들어갔다가
네.
판카즈님을 해외에
네.
해외에 보내는.
어디로 보낸?
오.
하버드 갔다 왔어요.
오.
오.
그리고 그거 하고 나서 제가 여러 가지 삼성에서 했는데 외국인으로서도 인정 많이 받았고 또 자연스럽게 2017년에 회사에서 기회를 받아서 텍하이브라는 회사를 설립하게 됐어요.
아니, 진짜 스펙이 빵빵하신데요. 인도 IIT 엄청 유명한 학교인데 2004년에 서울대 다니신 건 완전 선배이신 건데 우리한테.
선배라고 하면 나이가 좀 있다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직 젊어요. <laughs>
네.
우선 IIT를 다른 나라에서 굉장히 많이 약간 우와 IIT라고 보시는데 IIT가
그러니까 풀어내. 어떤 학교예요?
IIT는 인도에 인기가 있는 이제 인도의 MIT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학교에 입학되기가 힘들어요. 수능 같은 이제 시험 봐야지만 되는데요. 0.001% 그 정도 학생만 이제 1000명에 한 명 뭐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더라고요. 시험 준비할 때는 몰랐어요, 사실은. 이렇게 숫자가 있다 뭐 그때는 시험만 보고 하는데
꼭 붙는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저는 몰랐어요. <laughs>
아니 운이 좋게 사실은 운이 좋게 저만 이제 공부하는 게 아니고 다들 공부하는데 제가 이제 운이 좋게 그 시험 보는 날짜에 에너지가 있어서 잘 시험 보게 되었고 좋은 점수를 받아서 이제 IIT 가게 되는데 사실 IIT가 하나 좀 말씀드리면 2년 동안 이제 공부했는데 그 2년 동안 제가 집 한 번도 안 갔어요. 기숙사에서 계속 있으면서 아침 6시부터 시작해서 밤 12시까지 계속 이제 공부만 하는 거.
고시 생활을 하셨군요.
다행히 그때는 소셜 미디어가 없었기 때문에 집중할 수 있었었고, 사실 오늘 제가 가지고 왔는데 제가 어떤 식으로 이제 준비했는지, 이 다이어리는 제가 20년 전부터 가지고 있는데 제가 일요일마다 기록해요.
오, 네.
지난 일주 동안 뭐뭐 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일주 동안 뭐 할 건지에 대해서 하는데.
이건 이제 그 IIT에 입학 준비했을 때의 내용이죠.
맞아요. 날짜 있고 아침부터 시작해서 physics, chemistry, math 다 어떻게 공부할 건지 혼자서 이렇게 하는 거죠. 혼자서. 그렇게 해서 많이 되는데 지금 봤을 때 아, 이거 어떻게 했지?
아,
<laughs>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오랜만에 본다. 보통 인도에서도 좋은 대학에 가려면 이런 시험 두 번 있다고.
네네.
두 번?
좋은 학교 가기 위해서 나라 전체에서 학생들이 보니까 그거는 이제 공통적인 하나 시험이 있고 그 학교에 가기 위해 따로 또 좀 시험이 있으세요.
아,
항상.
통과해야 되는 관문이 두 개 있네요. 그럼.
네네네네.
한국이 경쟁의 나라인 줄 알았는데.
한국도 경쟁의 나라이죠, 사실은. 사실은 제가 IIT에 나왔으니까 좀 여기 살만해요. 아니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많이.
야, 그런 게 어딨어요.
아니 그래? 아닐걸?
저는 IIT 안 나왔는데 뭘.
아니. <laughs>
아니, 제가 한국에 왔을 때, 지금은 이제 다르지만 처음에는 스트레스 많이 받았었죠.
역시 인도 사람들이 사업을 잘하네. 저희가 시작한 사업이 이 한글 과자인데 한번 맛불 보여드리고.
생각 있으실까요?
제가 앉아있자부터 먹고 싶어 했는데 언제 이런 맛이 나올지 기대하고 있었어요.
<laughs>
그 맛이 스페셜하게 돼 있었어요. 먹고 싶어요. 또 먹고 싶어요. 너무 좋아요. 제가 과자 많이 좋아하는데 개인적으로. 그리고 어떻게 보면 건강에 조금 좋은 느낌도 받고 있어요. 원래 과자 먹으면 왜 먹었지?
너무 좋다.
라고 하잖아요. 이거 먹으면 또 이제 먹고 싶은 마음이 있고 진짜 It's really good actually.
아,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아까 솔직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그쵸, 맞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네.
맛이 둘 다 달라요.
둘 다 I think it feels fresh.
Thank you.
좀 fresh한 느낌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회사에 만약 과자가 필요하시다면 저희한테 <laughs> 연락을.
제가 우리 팀한테 이거 사라고 했어요. 벌써. 오늘 처음 이제 맛보게 했는데 계속 구매할 것 같아요.
한국어 가르치는 프로그램도 계시긴 하니까 사업도 그쪽이긴.
아, 저희는 교육 사업 하는데 저희가 기술 활용해서 교육 사업 하는데 예를 들면 인도에서 학생하고 선생님끼리, 인도만 아니고 전 세계는 교실 안에 선생님하고 학생 있잖아요. 너무 그냥 선생님 말하시고 학생들이 들어보고 이렇게 하는 게 심심하잖아요. 저희 목표는 교실 환경 어떻게 좀 재미있게 만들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클래사티라는 툴 만들었어요. 그거를 선생님하고 학생 소통할 수 있고 그리고 학생들도 집에 가서도 자기가 자기 수준에 맞게끔 우리 앱 활용해서 준비할 수 있고 공부할 수 있어요. 조금 효과적으로. 저희 핵심 중에 하나가 교실 안에서는 저희가 인터넷 없이도 우리 제품을 쓸 수 있으세요.
그게 되게 중요하다.
미리 약간 다운받아 놓으면?
네네네. 그렇게 있으시니까 너무 이제 다들 좋아하고 이제 보니까 되게 모든 나라에서 좀 이제 리스펙 받을 것 같아요.
오, 이거 인도에 일단 들고 가야 되겠네, 한글 과자도. 그렇죠.
<laughs> 그렇겠네.
그래서 우리가 채식으로만 그 뭐지,
아, 맞아요.
아, 제가
식물성으로만 만들었어가지고.
식물성이에요.
채식주의자라서 다행히 말씀 이렇게 해주시니까 좀 이제 또 많이 먹게 되네요.
그러니까 식물성으로 만들어가지고.
<laughs> 아, 근데 이제 IIT를 다니다가 2004년에 삼성을 통해서 한국에 이제 들어오신 거 맞죠?
네.
어쩌다가 삼성에 들어가게 되신 거예요?
삼성이 그 당시에는 해외에서 인재를 많이 이제 모시려고 노력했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하는 시도에 그 하나가 그 GSP, Global Scholarship Program이라는 개념이 있었어요. 그럼 삼성이 인도, 중국, 러시아 세 개 나라에서 한 두세 명 이렇게 scouting해서 이제 오셨어요, 한국으로. 그 프로그램 통해서 제가 한국으로 오게 되었고요. 사실은 그때는 한국말 전혀 못했는데 이제 계속 삼성이 많이 도움 주셔서 이제 저녁 수업도 다니고 회사에서 좀 좋은 팀도 조인해서 열심히 하게 됐어요.
근데 삼성이 그때쯤이면 인도에서 약간 꽤 유명했나요?
아, 궁금하다.
지원하기 전에 알고 계셨는지.
삼성이 약간 인기가 있었었고 물론 지금보다는 인기가 좀 낮았죠. 이제 그때는 삼성이 한 30조 매출 나오는 회사였기 때문에 지금 뭐 400조 넘게 나오는데 그래도 좀 거의 집마다 삼성에 대해서는 다들 알고 있었고 삼성이 한국 회사인지 아니면 다른 나라 회사인지 그거만 약간 구분이 안 되었었는데.
역시 인도에 삼성이 있었다니까. 삼성이 처음에 어렸을 때 한국 회사인지 모르고 인도에서 굉장히 많이 흔하게 볼 수 있었던 거여서 인도 회사겠지라는 생각할 때가 있긴 했었어가지고 엄청 어렸을 때.
네, 맞아요.
삼성에서 그러면 어떤 일을 하신 거였죠?
저는 처음에는 2006년부터 2010년까지는 개발 업무 했어요. 무슨 개발했냐면 그 영상 디스플레이 있잖아요.
아, 네.
TV.
네.
우리가 과거에 기억하시겠지만 TV가 이만큼 했어요.
아, 그렇죠.
두께가.
엄청 깊이.
어? 이렇게 되는데 제가 거기 있을 때는 지금 물론 저만 아니고 팀 다 해서 회로 개발해서 TV를 얇게 만드는 노력했어요.
네. 아, 플랫 스크린으로 전환시키는 거.
플랫 스크린 쪽에. 그 플랫 스크린 하게 되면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회로예요. 파워 회로.
아.
그래서 그거는 얇게 만들어야지만 이제 TV를 얇게 할 수 있는데 거기에 제가 좀 노력했고 회사에서 MBA 갔다 와서 제가 기획 전략 업무로 이제 맡게 되는데 회사가 앞으로 뭐 해야 되는지 미래에는 어떤 부분 해야 되는지 어떤 새로운 거 해야 되는지 그거 할 때는 또 재밌는 게 제가 마술 배웠어요.
네?
마술을
마술이요?
네, 저는 마술사예요.
왜요? <laughs> 네?
신기하다.
아, 진짜.
왜 마술을 배우신 거예요?
아, 왜냐면 그 마술하고 기술에 마술하고 기술 있잖아요.
네.
공통점이 많아요.
그래요?
예. 지금 보세요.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저희 인도에 있는 가족이랑 연락할 수 있잖아요. 이거 마술 아니겠어요?
아, 약간 뭐 그런 느낌이.
아니, 우리가 매일매일 쓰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약간 surprising한 거 있잖아요. 고객 입장에서는 좋은 마술 보게 되면 뭐라고 하죠?
아.
와우. 좋은 기술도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거기 inspiration 받아서 되고 마술하고 기술 서로 inspiration 받아서 그래서 한국 마술사회에서 제가 3등급 인정도 받았어요.
아. 아, 말 된다. 어, 진짜요?
요새는 많이 못하지만 그래도 그 마술이라는 개념에 관심이 많아서 가끔씩 책이나 그거 읽어요, 제가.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플랫 스크린 제품들 거의 다 만들었던 팀에 계셨던 분을 모셔왔는데.
그러니까 우리 집에도 플랫 스크린이 지금 있는데.
그러니까
<laughs> 그것도 S 제품인데.
그리고 삼성에서 반지 만들었잖아요. 그 스마트 링?
아, 네.
그 스마트 링 반지에 제가 특허 발명자 중에 한 명이에요.
아, 진짜요?
2015년에 특허 삼성에서 나왔는데 그 제가 발명자 inventor로 이제 그 이름이 올라가 있어요.
근데 삼성이 아무래도 지금도 한국에서 약간 많은 분들한테는 구매 직장이잖아요. 거기서 일을 해보니까 실제로 뭐 어땠어요?
이제 복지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보이는 복지가 있고 하나는 안 보이는 복지가 있어요.
아, 그래요?
보이는 복지가 뭐냐면 맛있는 과자, 뭐 음식, 그다음에 뭐 휴가, 보너스 그런 거는 보이는 건데요.
<laughs> 아, 그죠. 보이는 거. 예.
저는 그것도 많이 이제 잘 받았지만 제가 안 보이는 복지에 관심이 많았었어요.
안 보이는 복지가 뭐냐면 기회. 제가 삼성 했을 때는 number one company니까 여기서 일하게 되면 진짜 많이 배울 수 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만 똑똑하는 게 아니고 전 세계 많은 사람 똑똑하는데 성공하는 사람들이 질문 먼저 받는 사람이 성공하는 거예요. 삼성 했을 때는 되게 이제 예를 들면 그 TV를 어떻게 얇게 만들 건지 그 질문이었잖아요. 목표가 있었는데 그 목표에 제가 기여할 수 있다는 게 저한테 기회였고 그래서 그거는 좋은 복지라고 생각해요, 항상.
한국에서도 우리가 일을 해봤고 여기에 일하는 스타일과 다른 나라 일하는 스타일 뭐가 달랐을까요?
사실은 문화라는 거는 team by team도 달라요. 사실 한국 내에서도 팀장이 누구인지에 따라서. 제가 일단은 경험한 거 말씀드리면 한국하고 해외 다른 나라의 문화의 큰 차이가 뭐냐면 좀 쉽게 말씀드리면 한국은 내외 문화예요. 다른 나라에는 외내 문화예요. 조금 설명하자면 내외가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타일러님 이거 하세요.
그건 무슨 차이지?
그럼 한국이면 네 이렇게 하죠.
아, 네.
나중에 머릿속에는 왜? 이거 왜 해야지?
아, 맞아.
하지만 다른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타일러 이거 하세요. 그럼 바로 질문이 왜?
왜? <laughs> 맞아요.
그 다음에 네 하는 거예요.
되게 좋은 말이다, 이게. 진짜 맞는 말이네요.
약간 처음에 익숙하기 힘들었어요. 하지만 또 다시 한국으로 오니까 MBA 하고 나서 또 두 번째 힘든 거예요. 다시 이 내외에서 외내 모드로 가야 되니까 모드 바뀌어야 되니까 카드하게 또 진짜 어려운 모드예요, 이거.
아,
쉽진 않죠.
쉽지는 않죠.
맞아요. 쉽진 않죠.
네.
이제 다른 사람처럼 행동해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부장님이 이거 하세요.
음.
그럼 제가 왜요? 라고 하면 너 하지 마.
<laughs>
그렇게 될까 봐.
음.
물어볼 거면 하지 마. 맞아요.
그냥 그런 거 이제 있었기 때문에 물론 항상 아니지만 그래서 너무 걱정이 돼서 질문 많이 안 했었죠. 하지만 요새는 이제 보니까 되게 많은 업체에서 이제 외내 문화로 바뀌고 있어요. 항상 질문하고 왜 이거 해야지? 설득하든지 설득되든지 그렇게 해서 이제 하는 게 좋겠다. 인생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의미 있게 살아야 된다.
네. <laughs> 맞아요.
그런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그 왜라고 먼저 묻는 건 너무 공감돼요. 그래서 저는 미국 사람으로서는 그 부분이 해소되지 않으면 적응이 안 된다기보다 훨씬 그것보다 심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왜라는 거가 해소되지 않으면 그 불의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잘못됐다. 그러니까 그냥 받아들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왜라고 먼저 설득시켜주지 않으면은 상대방이 나한테는 독재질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게 기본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게 되게 많이 공감되는데, 그러면 삼성에서 오랫동안 계셨으니까 삼성 사람들의 어떤 특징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그게 무엇이고, 그리고 요즘에 그게 약간 바뀌고 있는 게 있는 건지가 궁금했거든요.
저는 이제 또 블루 색깔 너무 좋아요. 삼성 색깔이니까.
<laughs>
그건 그대로네요.
아, 그대로 그대로. 아, 지금 저희 양복도 다 블루 컬러인데 너무 좋아하고 저는 삼성이 너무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요.
<laughs>
그 삼성의 특징 중에 하나가 우리가 되게 열심히 해요. 그리고 불가능한 게 없다, 세상에. 모든 거 할 수 있다. 열심히 그런 이제 마인드가 있어서 챌린지를 어떤 거 받아도 그냥 해요. 우리가 합시다. 되는 거다. 삼성도 보세요. 역사를 보면 되게 잘 왔잖아요. 그런 거 되게 DNA가 있어요, 우리가. 그래서 아마도 그렇게 이제 있었기 때문에 항상 내내 해서 가게 되었는데요. 최근에 보니까 또 삼성에서 next growth driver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Gen Z 같은 리더들이 많이 계시니까 조금 더 이제 flexible하게 오픈 마인드로 creative culture로 크리에이티브 문화로 바뀌고 있어요. 그 크리에이티브 문화로 하게 되면 제일 중요한 게는 Why?
그렇죠.
그래서 요새는 이제 why를 많이 할 수 있는 문화로 바뀌고 있고 그런 식으로 제가 보니까 삼성의 좋은 점 중에 하나가 adaptation 잘해요. 어떤 변화가 생기면 그거는 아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빨리 대응해서 바꿔요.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에 세상이 너무 급변하고 있는데 그런 거 기업이 못하면 쉽게 뒤처질 수 있는데 그런 적응 능력이 진짜 생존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IIT가 아무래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출발점이었을 것 같은데 어렸을 때부터 어떤 교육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어릴 때부터 공부를 막 많이 하거나 아니면 과외를 많이 받거나 막 학원 많이 다니거나 뭐 어떤 환경이었어요?
저는 사실 인도의 조그만 시골에 태어났어요. 그 시골에는 학교도 많이 좋은 학교가 없었고 약간 학교가 있었었지만 좋은 학교가 없고 그래서 저희 할아버지님께서 교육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고 계셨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우리 저 이거 동생 형 그리고 아버님 형 동생 모든 이제 애들 있잖아요. cousins 다 포함해서 한 우리가 10명 있었는데 모든 애들이 기숙사로 갔어요. 시골에서 200km 떨어진 기숙사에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혼자 거기 가서 공부하고 거의 제가 1학년 유치원부터 사실은 제가 기숙사에 살았어요.
유치원부터요?
네.
진짜 어릴 때부터 가셨네요.
지금 상상도 안 돼요. 저도 지금 애들 두 명 있는데 지금 큰애가 대학 가고 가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아이고, 내년부터 제가 어떻게 살지?
네.
하고 몸으로 걱정되는데 저희 부모님들이 그런 걱정 아마도 됐을 텐데 어떻게 했을까? 진짜 상상도 안 돼요, 사실은.
이거 좀 더 말하자면 인도의 기숙사 학교에 가는 거 원래는 흔하진 않는데 만약에 가게 된다면 정말 엄격하게 막 아침 뭐 5시부터 일어나서 뭐
흔하죠.
다 알았어.
운동은 꼭 해야 된다, 6시부터 뭐 수업이 있다, 이런 게 좀 딱딱 그리고 운동은 또 스포츠는 따로 해야 된다, 이게 딱 있어요. 그래서 몸의 discipline이 배워가요.
아, 그냥 수업만 하는 거는 아니고.
맞아요.
그렇죠. Everything.
Everything.
예, 습관이 그렇게 되는 거죠. 아침 일찍 일어나. 지금도 아침에 제가 6시에 일어나요. 그 전에. 거기서 지금 습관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10년 정도 거기에 살았다면 그게 몸에 그냥.
아.
아, 체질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저도 이제 기숙사 학교 다니긴 했거든요.
아예 기본.
고등학교 때. 그 학교에 되게 많은 영향을 받았어요, 저는. 그래서 거기가 아니었으면 제 사고가 생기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근데 거기서 사람들이 그러면 어떤 교육을 시켰겠지, 수업, 내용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학교를 졸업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일들이 있었어요, 우리 학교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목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목장에서 소들 챙기고 소젖 짜고 뭐 똥 치우고 동물들 다 챙겨봐야 되고, 그리고 학교에서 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막 주방에서 일을 해야 되고 막 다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게 오히려 더 컸던 것 같아요. 그 생활, 내가 나의 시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그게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진짜 그렇게 유치원 때부터 하셨으면 얼마나 그게 영향이 <laughs> 컸을지.
근데 인도에 막 많잖아요. 우리도 4대 직업이라는 게 있는데 IIT 같은 엔지니어링이 있고 의사가 있고 변호사도 있고 그리고 회계사.
맞아요. NDA도 있고.
맞아요. 처음부터 IIT 쪽에 관심이 있었는지 아니면 나중에 그냥 해보고 싶었는지 왜 그랬는지 궁금하네요.
인도는 이 문화적으로 조금 더 말씀하자면 한국과 비슷하게 인도에는 가족 영향이 되게 커요. 저희 아버님이 저한테는 거의 어렸을 때부터 제가 이제 약간 공부 잘하는 편이었기 때문에 그 IIT를 가야 된다.
아,
그렇게 아예 저는 기억하는데요. 한 3학년부터 이제 그레이드 3.
엄청 어렸을 때부터네.
대학교는 나중에 갈 건데 저는 내내 항상 예, 예 이렇게 했는데 또 마리시가 됐어요, 사실은. 가게 됐어요. 그리고 저희 아버님이 딱 지정해서 IIT 중에 또 IIT 칸푸르 가야 된다. 그 여러 가지 있는데
IIT도 여러 가지 학교, 네 학교가 있어서.
지점이.
그 칸푸르 1등이었어요, 그때는. 지금도 그렇지만 어쨌든 그 학교에 가야 된다. 그래서 그거 말씀 이렇게 해서 제가 어떻게 뭘 열심히 했지만 이제 마리시가 됐다. 그런 거 되게 많이 영향 받았어요. 저도 저희 애들한테는 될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세요, 미래는 이렇게 해야 된다. 좀 inspiration 되게 많이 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버님의 그 말씀이 이제 있었었고 그다음에 저는 공부도 했지만 그런 큰 direction가 있었던 것 때문에 제가 잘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돼요.
근데 요즘에 사실 인도의 부상에 대한 얘기도 많고 그 중에 한 가지 요소도 사실은 인적 자본인데 어느 나라 가봐도 거기서 되게 대단한 인도인들이 다 활동을 하고 있고 되게 인재를 많이 배출을 하는데 인도에서 왜 이렇게 많은 인재들을 잘 배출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래, 그래, 말해주세요.
사실은 그 이제는 여러 사람한테 질문하시면 답이 다르게 나올 것 같아요.
음.
나올 수밖에 없고 저는 생각했을 때는 일단은 풀 자체가 너무 커요. 그래서 뭐 우리가 한국인보다 잘한다? 그거는 아니에요, 사실은. 우리가 사람이 많아서 사실은. 그리고 많은 사람 중에는 이제 또 많은 사람들이 또 미국도 가 있고 과거에는, 그리고 영어는 또 기본적으로 잘하니까 여러 가지가 연결되어서 이제 하는데 저는 또 과거에 저도 비슷한 질문 많이 받아서 항상 저는 이렇게 정리했었어요. 인도는 triple A 브랜드, triple A, AAA. 그 AAA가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가 always hungry. 우리가 항상 배가 고파요. 두 번째가 action oriented, bias for action. 항상 action, action, action 해요. 세 번째가 adaptable. 어떤 문화이든 뭐이든 쉽게 그 문화에 adapt 할 수 있어요.
음.
적응할 수 있어요.
음.
이거를 또 이제 설명을 하자면 옛날에도 비율로 보면 한국에서 만약에 아니면 미국에서 인구의 0.1%가 똑똑하다 이러면 한국의 인구가 5천만 명이면 0.1%가 5만, 그쵸, 5만 명 정도 되겠죠.
5만 명.
근데 인도에 14억 명인데 거기에 0.1%라고 하면 이미 숫자가 많아요.
30배는 없죠, 사실은.
그리고 두 번째는 약간 우리는 민족이 굉장히 커뮤니티가 굉장히 다양해요. 뭐 언어도 다르고 옆에 있는 뭐 문화도 다르고 또 축제나 본인들이 먹는 거나 입는 거나 다 다른데 같은 소사이어티에 살아요. 그냥 이웃이에요. 그러면 서로서로 약간 다른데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같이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음.
그럼 다른 나라에 가면, 미국에 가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도 이미 막 빨리빨리 이거를 다양한 의견, 그러니까 이미 다양한 의견을 받아들인 거를 알고 있어서 adaptability 적응력이
이미 다른데 뭐. 그 적응력이 있다는 거죠. 아,
적응력이 되게 있고
굉장히 중요한데 그게 인도 사람들한테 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긴 하더라고요.
적응력. 네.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Snowballing effect가 있고 이제 몇 명 이제 인도 사람으로 이렇게 나오면 또 다른 회사에서도 인도 사람 자꾸 찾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게 이제 따라가는 부분도 있어서 그것 때문에 또 많아지지 않았을까?
네.
이제 웨이브가 있잖아요.
그러면 한국 사신지 대표님이 이제 20년 넘었는데 <laughs> 한국에 20년, 인도에 또 20년은 살았겠죠.
넘었죠. <laughs> 나이는 만이죠. 이제 40 넘었죠, 사실은. 그래서 제가 올해부터는 한국에 사는 시간이 인도보다 많아지는 거죠.
오.
올해부터는. 저의 한국에 이제 그냥 그 근무지가 아니고 이제 저희 진정한 이제 집과 같은 곳이 됐어요, 사실은.
인 거죠. 네. 네.
그래서 되게 많이 이제 기대가 되고 저도 한국 나라를 너무 너무 사랑하고 이 나라가 조금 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근데 한국에 오래 살면서 행동이나 습관이 달라진 게 느끼는 게 또 있을까요?
저한테는 한국이 딱 맞는 나라였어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제가 한국에는 다들 이제 빨리빨리 하잖아요. 저도 말이 빠르잖아요, 사실은. 한국의 그 전화 국제 코드도 82잖아요. 딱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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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부러 그런 거예요?
네.
일부러 그런 거 아니지?
아니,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게 만약에 한국에서 만약에 82가 국제 코드 아니었으면 다른 코드가 뭐라고 생각해요? 한국한테 딱 맞는 코드가 뭐일 것 같아요?
모르겠는데.
82 아니었으면 8585.
바로
바로 <laughs> 바로 바로.
그것도 만약에 누가 썼으면 딱 맞는 거는 24, 24. 이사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여기서.
아, 그러네요. <laughs> 진짜 이런.
또 많아요.
그러면 요즘에 대표님이 하시는 활동은 인공지능 기반 자기주도 학습 앱 사업을 하고 계시고 또 어떤 걸 하고 계시나요?
저는 일만 하죠, 사실.
일만.
예. 근데 일만 할 때는 약간 좀 재미가 없을 수 있잖아요.
<laughs>
이제 좀 inspiration 받기 위해서 저는 이제 이화대 학교에서 겸임 교수로서 한 학기에 한 번 가서 이제 강연도 하고 오늘 아침에 사실은 그거 갔다 해서 여기 왔거든요.
아, 그래요? 요즘 세상이 너무 빠르게 바뀌고 있고 지금 대학을 다니는 친구들이 앞으로 졸업을 하고 만날 세상이 사실 되게 불확실성이 많잖아요. 이제는 세상에 나아가야 할 이 새로운 세대의 학생들의 어떤 고민이 무엇이고 그걸 약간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뭘까요?
아니, 지금 이거 저도 계속 고민하고 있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저도 특히나 교육 분야에서 일하다 보니까 빠질 수 없는 질문인데요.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는 그 4C라고 하는데요. 그 4C가 이제 하나는 critical thinking, 하나는 커뮤니케이션, 그다음에 콜라보레이션, 그다음에 커뮤니케이션.
4C.
네 가지 C가 있는데요. 이 네 가지 C를 잘 소프트 스킬라고 하는데 이거만 이제 잘 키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다음에 요새 AI가 나와서 AI는 좋은 거예요. AI를 적으로 보지 마시고 친구로 보자고요. 왜냐면 AI는 제가 봤을 때는 second brain이에요. First brain은 my brain. 제가 어려운 거 있을 때는 뭐 ChatGPT 같은 툴 활용해서 대응하면 되고 프로세싱 많이 필요하면 그 second brain한테 주고 first brain은 질문하기 위한, 소통하기 위한 brain이고 두 번째 brain은 노가다 하는 brain이에요. 그렇게 이제 활용 잘 해서 하게 되면 제 생각에 성공할 것 같아요. 하지만 사람들이 ChatGPT에 많이 달려있기 때문에 first brain은 거기 두고 자기 brain은 second brain으로 써요. First brain, your brain. 그래서 고민해야 돼. 계속 생각해. 이거는 진짜 중요한 구분인데요. 사람들이 그거 구분 없이 그냥 second brain한테 다 아웃소싱 해요. 숙제 받으면 그냥 알려주세요 하고 제출해요. First band가 안 서는 거죠, 우리가.
<gasps> 오, 위험하다. 일단은 이렇게 시간을 내서 우리랑 같이 얘기를 나눠주신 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너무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그럼 마무리할 때 우리가 보통 많이 하는 거는 많은 사업 시도를 하는 분들한테 한마디.
네.
알겠어요. 한글 과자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도전.
오, 네, 그렇게 말할 것 같았어요.
아, 도전! <laughs> 바로. <laughs>
왠지.
오케이? 도전.
일단 도전?
네, 일단 도전. 좋은 제품 만들기 위한 도전. 고객한테 조금 더 나은 서비스 주기 위한 도전. 그리고 회사는 잘 되기 위한 도전. 이렇게 해서 한마디로 표현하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잘 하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도 판카즈 대표님도 많이 도전하시는 걸로 여러분도 많이 도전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다음에 또 함께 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시청 끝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
바이.
감사합니다.